빅씨! 멈춰요! 점프 금지 명령입니다. 그건 너무 위험해요.
아, 늘 내 쇼를 망친다니까. 어?
빅씨!
익스트림! 내가 쥬라기 월드의 왕이다!
야호!
빅씨! 괜찮으신 거예요?
정말 굉장해요. 최고의 익스트림이죠.
도움을 요청하러 갈게요. 그냥 가만 계세요. 아셨죠?
하, 움직이고 싶어도 못 움직여요. 익스트림!
클레어, 스턴트 훈련은 어떻게 돼가?
누군가 에너지 음료를 공룡 물 공급 시설에 부었고 동물들이 모두 야생적으로 변하고 있어요. 당장 이 모든 걸 폐쇄해야 돼요. 오원을 찾아올게요.
아, 전 푸티를 물공급 시설에서 빼낼게요. 회장님, 직원들한테 공룡들로부터 손님들 대피시키라고 해주세요.
누가 감히 내 음료를 버린 거야? 직원들은 모두 주목! 난 사이먼 마슬란이다. 쥬라기 월드의 주인이고 당신의 보스지. 지금 뭘 하든지 당장 멈추고 내 사무실로 와서 신문 받도록 해. 누가 내 음료를 버린 건지 알게 되면 정말 본때를 보게 될 거야.
진짜 화나나 봐.
당장 회장님 사무실로 가야겠어.
떠나고 싶으면 우리랑 같이 가. 좋아, 가지고 왔군.
오원! 오원! 누군가 물 공급 시설에 푸티를 버렸어. 지금 모든 공룡들이 이런 상태야. 으아!
이런, 누가 예상이나 했겠어? 뭐 우 박사님이 해독제를 급조해 마지막 순간 기적적으로 사이먼 회장님의 공원을 구하겠지.
우 박사님도 마셨어. 빅씨도. 우리가 공룡들을 진정시켜야 해. 그들이 진정할 때까지. 물론 회장님이나 공원을 위해서 해달라는 게 아니야. 나도 아니고. 공룡을 위해서 해달라는 거야. 공룡들 잘못은 아니잖아.
하, 좋아. 공룡들을 위해, 그리고 조금은 당신을 위해. 레드, 공룡들을 우리로 데리고 가서 어떤 물도 마시지 못하게.
우린 어디로 가?
진정제 다트에서 신경안정제를 얻으러. 그걸 물에 희석시켜 맞으면 공룡들은 평화롭게 낮잠을 잘 거야. 부티 성분이 사라질 때까지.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나는 공룡한테 다트를 쏘려는 생각이 마음에 들지 않아. 그건 마치 그들이 하지 않은 일에 벌 주는 것 같거든.
동의해. 뭐 다른 방법으로 전달해줄 수도 있어.
물총으로? 진심이야?
어서 하자고. 그렇게 하면 되겠네. 오 점 구구를 곱하자. 근데 이건 아무도 신경 안 쓸 거야. 어, 어, 예.